여러분들 유월 이십오일까지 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블레트비의 베로입니다. 어, 제가 이야기를 요즘에 영상을 안 찍는 이유가 있어요. 어, 요즘에 어, 영상 찍을 것도 없고 일정이 바빠, 뭔가 바빠요. 뭔가 바빠요. 네. 할 게 많아가지고 바빠요. 네, 바빠가지고 뭐 못할 때 영상 찍으려고 뭐 시간이 남을 때는 뭔가 귀찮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못 찍는 것 같아요. 요즘에 검도도 하거든요. 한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. 그래서 여섯 시하고 반, 다섯 시 안에는 밥을 먹어야 되고, 어, 어, 뭐 그때 한 두 시 뭔가 공부할 때가 어, 시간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공부하면 뭔가 시간이 많이 가잖아요. 집중, 집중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갈 때도 있어서 영상을 잘 못 찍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좀 쉴 겁니다. 어, 그래서 한 유월달, 유월 이십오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<laughs> 아, 너무 길게 하실 수 있는데, 어, 그때 유월 이십오일 뭔가 공휴일 때, 그때 라, 그 생방송도 하니, 생방송 조금 하니까, 어, 여러분들 들어와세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